먹을 걸 한 개. 프라이드 치킨. 어때?
안녕하세요, 단비스입니다. 오늘 먹어볼 건요, 하림에서 나온 간장치킨 되겠습니다. 짭조름한 간장에 달콤한 배를 갈아 넣은 하림 간장치킨이고요. 자꾸만 땡기는 단짠단짠 소스 230g에 전자레인지에다가 한 2분 30초, 3분 돌리시면 되겠는 냉동식품 되겠습니다. 살짝 해동을 시켜서 한 1분, 2분만 돌리면 되겠다. 간장치킨이고, 연서 이거 먹을 거야, 안 먹을 거야?
먹을 거야.
<laughs> 간장이 안 먹는다며. 자, 이렇게 되어 있고요. 자, 좀 짭짤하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드는데, 자, 치킨도 몸에 뭐 이렇게 아주 좋은지 어떨지 모르겠지만 간장치킨이라, 자, 이렇게 들어가 있는데요. 그냥 먹긴 그렇고 전자레인지 돌려서 먹어보지요. 전자레인지 돌리려다가요, 연서가 에어프라이에다가 돌려서 먹자고 그래서 에어프라이에다가 6분 정도 돌렸는데, 자, 이런 식으로 약간 좀 바삭한 맛이 좀 살아나지 않았을까 싶은 생각이 듭니다. 자, 이렇게 해서 하나 먹어보지요. <coughs> 살짝 쫄깃한 맛도 살아있으면서, 그래.
나 이거. 나 이거.
잠깐만. 뜨거울 텐데? 어때? 뜨거워서. <clears throat> 살짝 바삭한 맛이 살아나서, 그거는 좀 괜찮은 것 같네요. 근데 조금 짜고, 즉, 뭐야.
나 시켜 먹을래.
<clears throat> 짠 거는 뭐 어쩔 수 없는 거고, 조금 짜면서도 좀 달짝지근한 맛, 단짠단짠, 그 맛이죠 뭐. 예. 뭐 기본적인 후라이드 치킨을 좋아하신다면은 좀 별로겠지만, 근데 이렇게 하니까 살짝 바삭한 맛이 살아나서 이것도 괜찮네. 에어프라이어에 돌려 먹으니까. 양념치킨하고 좀 다른 거죠. 간장치킨 해가지고 짜면서 단 듯한 그런 느낌 들어가 있고요. 제가 한 반 먹고, 우리 연서 반 먹고, 둘이서 같이 북한산 둘레길 가기로 했습니다. 먹고 운동하고 그래야죠 뭐. 하여튼 이렇게 해서 한 3,000원대에 판매되고 있으니까 그냥 먹기는 좀 그렇고요. 좀 술안주로 드신 거 되거나 아니면 뭐 밥 반찬 같은 거, 밥 반찬으로 괜찮겠다. 예, 좀 짜고 달짝지근해서 그렇게 드시면 좋을 것 같은데 그냥 먹으니까 조금 맛있긴 하다. 내가 다 먹네, 여자가. <laughs> <clears throat> 닭고기 살은요, 약간 그 다리살처럼 쫄깃한 느낌이 많고, 그 뭐죠? 닭가슴살처럼 퍽퍽한 부분은 별로 없는 것 같네. 맛있다.
와, 이거 뭐.
그냥 딱 혼술하거나 혼자 그냥 밥에다가 드시고 싶을 때 맛있게 드셔보시고, 오늘 하루도 즐겁고 행복한 하루들 보내시기 바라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연수님 다 먹었어.
어?
다 먹었어.
뻥치지 마.
<laughs>
안녕하십니까. 구독하고 추천해주세요. 여기까지.